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이일입니다. 음, 향동 사무실 바깥에 어, 낮인데도 약간 흐려요. 음, 이제 비가 어제 오고 오늘도 올 것 같은데, 비가 오면 보통 태풍 비가 오면 이제 가을이, 그런데 열대야는 계속되고, 아, 이제 열대야가 한 달, 사십 일은 될 것 같아요. 앞으로 열흘 정도 더 있으니까. 말하자면 구월이나 돼야 뭐가 좀, 어, 진짜 혹독한 기후 재난입니다. 재난이죠, 재난. 어, 잘 버티시기 바랍니다. 어, 저도 이제 뭐, 음, 방송도 올리고 그래야 되는데, 어, 방송 갔다 어제는 방송 열린 토론까지 네 개를 해야 돼서, 어, 체력이 안 되더라고요. 어쨌든, 아이고, 미안하, 미안합니다. 어제, 뭐, 어제, 뭐, 겸사해서 열린 토론, 배종찬 소장의 열린 토론을 녹화를 했, 녹음, 녹, 녹음이죠. 녹음, 녹음 녹화를 했습니다. 음, 이 열린 토론, 케이비에스 일 열린, 열린 토론, 일라디오 열린 토론에서 저도 갑작스럽게 섭외가 됐어요. 이제 우울증 갤러리. 근데 지난번에 다른 데서 우울증 갤러리 관련된 부분을 했는데, 뭐 거기 관련된 작가님이 뭐 나와달라고 해서 나가게 됐죠. 근데 원래 그 청소년 개발원, 청소년 정책 관련된 그 연구위원, 국제연구위원이 한 분 계신데, 하필 또 교통사고로 못 오시고, 늘 같이 이런 부분에 관심이 많으신 이은희 변호사, 여러분 이은의 변호사님이라고, 어, 요 우리 아이들 청소년들의 성착취라든가 뭐 엔번방 이런 그런 쪽에 관심 많은 그 좋은 일 많이 하시는 변호사님입니다. 여자 변호사님이죠. 탁틴 청소년 상담이라고 이현숙 대표 세 명이서, 원래 네 명인데 세 명이서 했습니다. 하면서도 아, 좀 답답한 건 그겁니다. 음. 그러니까 우울증 갤러리에서 우리의 청소년들이 성착취를 당하고, 음, 그를 통해서 이제 여러 가지 피해를 당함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대응하고 그것을 이렇게, 음, 예방하고 대응할 수 있는 시스템이 너무 부재하다. 너무 처, 참하고 너무 미약하다. 이런 거에 너무 안타까움이, 어, 일단 청소년 상담을 하는 분들도 많이 조직이 안 돼 있고, 어, 특히 이제 이 청소년들의 그 심, 심리적인 어떤 도움을 줄 수 있는 체계가 거의 없어요. 있어도 이제 뭐 너무, 너무 이 뭐라고 하나 경직돼 있고, 저는 청소년 관련된 뭐 링 범죄 같은 형태의 그런 쪽의 범죄자들에 대한 대응 이런 얘기를 좀 했지만 얘들만 대응해서는 될 수 있는 게 아니다. 물론 얘들을 관리하고 얘들 하지만은 전체적인 청소년 정책이라든가 청소년 관련된 부분이 사실은 좀 대응이 필요하다 이런 얘기를 어제 하면서 조금 답답한 마음을 좀 금할 게 없었습니다. 하여튼 어, 뭐 다음 주인가? 다음 주나 요쯤 되면 열린 토론 매일 그 하니까 매일 일라디오 일곱 시 반부터 여덟 시 반까지 하니까 여러분 시간 되시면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하여튼 좀, 좀 제일 답답한 게 그거죠. 저한테선. 청소년 관련된 어쨌든 관련된 수사 기록, 범죄 기록을 공개하고 객관적으로 그런 범죄나 범죄자들을 연구해서 범죄를 대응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전혀 알 수가 없어요. 나쁜 놈들이죠. 경찰 놈들도 나쁜 놈들이고 법무부 놈들도 나쁜 놈들이고 그 이 수사나 이런 기록들을 꽁꽁 지들, 지들끼리만 꽁꽁 숨겨서 결국은 마치 지들만 정의로운 양 사회의 종합적인 대책이라든가 대응이 아니라 지금 꼬락서니를 보세요. 어, 대통령 마누라, 검찰총장 마누라라고 해서 봐주고 뭐, 어?
그냥 그 대한민국의 그 검찰권이라고 하는 국가의 중요한 수사 기소권이라는 것이 이렇게 처참하게 무너져 내리는 것을 꼬락서니를 보고 있습니다. 물론 대표적인 예지만 그런 자들한테 수사권, 기소권, 검찰권을 절대 주면 안 되죠. 음. 만약 기회 본다면 지금 같은 정태의 검사들은 싹 다 옷을 벗겨서 바깥으로 내쫓아야 됩니다. 이게 뭐, 뭐, 이 꼴이, 이, 이 꼴이 뭡니까? 대한민국의 이, 이 꼴이. 같지도 않은 인간의 범죄를 감추기 위해서 이, 이게 뭐 하는 짓입니까? 참. 어쨌든, 그러니까 이거죠. 제 말씀은. 범죄의 수사 기록과 어떤 범죄 기록을 객관적으로 공개를 해라. 신원을 공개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그것이 실제로 수사가 제대로 됐는지, 기소가 제대로 됐는지, 재판이 제대로 됐는지를 객관적으로 검증할 수 있는 시스템이 돼야 된다. 당장 아니라 하더라도 기간을 또 오 년 뒤든 십 년 뒤든 뭐 이거 신원 개인정보를 지우면 되는 거고, 그런 것들을 그러니까 수사한 놈들이, 기소한 놈들이, 재판한 놈들이 지들이 그냥 그걸 또 평가해갖고 지들 잘했다 박수치고 낄낄거리고 어? 출세의 가도를 삼고 지들만 정의롭다고 떠들어대는 검사가 무슨 대단히 금, 뭐, 금, 그 의자에 앉은 것처럼 그, 그 쪽팔리고 부끄럽지 않습니까? 이 검사 새끼들. 거기에다가 동조하는 판사 새끼들, 거기다, 거기에 아부하는 그 경찰 수뇌부 놈들. 니들이 아무리 나를 욕해봤자 대한민국의 정의가 이렇게 땅에 떨어져 있다는 이 꼴을 국민들이 다 아는데, 어, 스스로 부끄러운 줄 모르는 놈들이 이, 이런 권력에 가지고 있다는 게 참 안타깝죠. 어쨌든 음, 어, 아, 뭐 거기까지 갈 필요는 없지만 <laughs> 어제, 어제 그냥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참, 이, 아니 울진갤러리의 그런 링 범죄자들이나 링 범죄에 대해서 뭘 알아야지, 심도 깊게 연구를 해야지, 뭘 대응을 하든 말든 해지. 그냥 피상적인 거. 어, 지들도 몰라. 검사놈들 뭐, 뭐 흔히 말하는 송선 연구하는 애들도 몰라. 단지 사례 몇 개. 그거 뭘 하자는 거야. 그러니까 깜깜이 속에서 헤매고, 그러니까 지들이 뭘 했는지 모르고 정의롭다고 떠들고 다니는. 어쨌든 그건 뭐 그렇고. 어제는 그래서 그런 생각이 잠깐 들어서 어, 조금 답답하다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어, 어제 그저께 백해룡 그 청문회에서 인천세관 그 용산 뭐 외압 의혹 청문회에서 어, 흔히 말하는 이 경찰 내의 상관과 부하가 서로 다른, 서로 다른, 다른 얘기를 하는 맥락은, 맥락은 뻔한 겁니다. 어, 김찬수인가요? 대통령실의 행정관으로 영전한 애, 영등포 경찰서장. 어, 아무튼 뭐 그런, 아니 좋은 자리 갔잖아요. 그런데 문제는 이 상황에 있어서 핵심적인 문제가 뭐냐? 말레이시아 마약 조직 걔네들이 하필 왜 그런 그따위 이상한 이상한 그 마약 밀수 행동을 하는데 거기에 의심 가는 인천세관원이 있어. 그럼 당연히 수사를 해야 되는 거고, 그 수사가 다소 무리할 수가 있어. 그렇죠? 백해룡이 백 번, 뭐, 백 번 양보해서 백해룡이 또라이야. 백해룡이 그냥, 어, 그냥 완전히 그 돈키호테 같은 인간이야. 자기만 알아. 조직도 몰라. 내가 수출세하는 것밖에 몰라. 그래서 그 인천세관의 세관원이 그 개입했다는 걸 그래. 말레이시아 조직원 애들이 진술만 몇 개 있다고 해서 그 인터뷰해갖고 그 자기가 스포트 받고 그럴 생각으로 한다고 쳐. 그렇게 했다고 쳐. 좋아. 그래, 좋아. 그렇게 됐어. 이렇게 했어. 인천세관 욕먹고 관세 막 저기 언론에 뭐 하고, 그리고 백해룡이 막 좋아. 어? 뜬 것 같아. 근데 수사하다 보면, 하다 보면 어? 이상하다. 이 백해룡 이게 너무 오버한 거 아니야? 야, 수사해보니까 아니잖아. 어? 왜 이렇게 오버했어? 그럼 나중에 징계를 때리든 조지든 쫓아내든 그걸 가지고 해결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태까지 그렇게 안 했어요? 경찰이? 검찰은 그렇게 안 했어요? 그런 놈들 한둘이, 한둘이 그렇게, 그렇게 해갖고 출세한 놈들? 근데 왜 하필 백해룡이한테 그랬냐 이 말이에요. 이전에도 비슷한 짓거리 한 놈들 많아요. 생각해보세요. 지금 이선균 건은 어떻습니까? 이선균 건 지금, 지금 뭐 재벌이 걸렸네, 누가 걸렸네 막 했지만 기껏해야 다섯 놈 지금 뭐 검찰 송치한다고 하는데 그건 이미 알려진 그 실장 뭐 관련된 둘, 저 약준 의사 하나, 관련된 애들 둘, 이게 걔네들밖에 없어요. 실제로 그러니까 실체가 없는 거에 이선균이는 죽었고 뭐 지디는 무혐의됐고 그걸 인했어요. 그런데도 언론 플레이 갖고 막 해서 막 다 빨아먹었잖아요. 그 짓거리를 했잖아요. 그 짓거리 하고 있는 게 경찰이나 검찰이에요. 뭐 검찰은 빼더라도. 아니 근데 똑같은 짓을 백해룡이가 만약에 백 번 양보해서 했다 쳐. 아니 해 맘대로 해. 책임은 근데 네가 져. 민사적 책임, 형사적 다 져. 라고 하면 될 거 아니에요? 그, 그 여태까지 그렇게 해오지 않았어요? 경찰이나 검찰이 다 수사기관에 한 놈들? 근데 왜 백해룡이한테만 그런 엄격한 잣대를 들이대니 이 말이. 뭐라고? 예? 백해룡이를 봐주려고? 음. 그러니까 핵심은 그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들이 무슨 되게 정의롭고 잘난 것처럼 거기 뭐 김찬수부터 시작해서 거기 서울청 형사과장, 족보, 마수대장 뭐 어쨌든 그런 놈들 뭐 김봉식이 포함해서 뭐 그런 다 지들이 뭐 절차 지켜서 다 제대로 뭐 꼴값 떠는 거지. 그, 그런 그 백해룡이는 절차를 안 지켜갖고 우리가 이렇게 혼을 내갖고 그거 아니야 막 <laughs> 참 기가 막혀서 기가 막혀 그 저기 지나가는 개새끼가 웃을 정도입니다. 응? 그 핵심이 그거예요. 그리고 딴 놈들은 다 잘 나갔잖아요. 그것 때문에. 예? 한 놈은 서울경찰청장 가고 한 놈은 용산 대통령실 행정관 가고 다들 영전하고 그랬잖아요. 백해룡은 날아갔잖아요. 팩트가 그겁니다. 그러면 두 가지로 나누죠. 실제로 인천세관에 어떤 놈이 말레이시아의 국제조직에 관련된 어떤 건지 그건 이제 나중에 수사해보면 돼요. 그건 별개로 아니 왜 그 지랄을 했느냐. 응? 아니 그냥 뭐 언론을 브리핑을 하든 뭐 하든 어? 확인하두고 맘대로 해. 책임은 네가 져. 어떻게 그렇게 해왔으면서. 하여튼 그 꼬락서니에서 청문회에 나오고 있는 경찰 수뇌부 놈들 그 어깨에 그, 그, 그 단 쪽팔리가 부끄러운 줄도 모르는 놈들이 거기서 떠들고 다니고 있으니 참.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백해룡이가 야 도라이라고 하더만 그래도 제일 나아 보인다. 느낌이 그거죠. 네? 그래도 쟤는 무리했든 뭐가 됐든 그래도 수사라도 마약 수사라도 하려고 하는 애 아니냐. 쟤는 하려고 하는 애 아니냐. 딴 놈들은 못하게 한 놈이고. 그렇지 않아요? <laughs> 이 얘기 한번 해드릴까요? 음, 그니까 막 그 뭐지?
이 아까 저기 현대 그 심우정 검찰총장 후보자가 진 되게 뭐, 어? 되게 정의로운 것처럼 거기에 빳빳하게 들고 심대평이 아들이에요. 심대평이는 또 재산을 공개를 안 해네. 지 재산은 백억이 넘는데 여기다 한 오는 곱하면 되죠. 그런데 문제는 이 심우정이라는 놈이 천구백구십오 년 오월에 서초경찰서의 사법연수원생 시절에 음주운전으로 적발해갖고 벌금 얼마야? 칠십만 원인가 팔십만 원, 칠십만 원 받았어요. 영 점, 어, 어쨌든 술 처먹고 운전했는데 사법연수생 시절로, 시절에 어느 놈이 검찰총장이, 아이고 참 기가, 기가 찬 일이죠. 어? 이런 인간이 어떻게 검찰총장이 한다고? 어? 제가 읊어드릴까요? 어, 배우자는 뭐, 모 회장의 딸인가 봐요. 어, 예금 삼십이억, 증권 이십육억, 네? 골프 회원권, 딸, 아들, 얘들한테 엔비디아, 애플, 에이엠디 주식. 그죠? 아, 그냥 온갖 그 누릴 거 다 누리고 술 처먹고 음주운전해서 받고, 어? 이런 인간이 무슨 검찰총장이랍시고 세상 참, 그죠? 지들이 대단히 무슨 정의로운 양. 그죠? 자, 어, 마약 얘기를 계속 하는데 사실 그 마약, 제가 마약 수사 검사나 마약 이런 거나 범죄에 검찰이나 이런 애들을 믿지 않는 거예요. 이런 거. 서울경제신문에 이런 기사가 났어요. 삼성맨 출신 가천대 김상희 교수. 버닝썬에 분노해서 간이 키트로 오천여 물뽕을 검출하는 그걸 개발했어요. 한 달에 천 개씩 팔려요. 아마존에서 벌점, 별점, 별점, 별점 사 점 사 호평이에요. 생각해보세요. 물뽕 지에이치비가 문제가 된다는 게 이십 년 전, 이천 년대 초반에 벌써 나와갖고 난리가 났. 아니, 그때부터 범죄, 그런 범죄 있었어요. 근데 대한민국의 그 정의로웠던 검사놈들이나 그 관련된 국과수 관련된 놈들이나 뭐 이런 놈들이 진짜 그러면 이 그 탐지 키트를 사실은 개발을 하도록 했거나, 아니 이렇게 쉽게 개발하는 거를, 그죠? 이 사람이 응? 어, 가천대 바이오나노학과 교수예요. 이천십구 년도에, 이천십구 년도에, 이천십구 년도에 버닝썬이 문제가 되니까 바로 개발해버렸어요. 한 세트가 십오 달러, 이만 원밖에 안 해요. 그러니까 불과 개발도 일 년밖에 안, 일 년 정도밖에 안 지난 거예요. 요, 이제, 이제 후속 제품은 이제 지에이치비, 물뽕이랑 케타민을 동시 검출하는, 어, 체크 이런 것도 있고, 나머지 필로핀, 코카인도 체크하는 것도 있어요. 아니, 이렇게 쉽게 개발할 수 있는데 왜 국과수나 검사놈들은 여태까지 그걸 놔뒀을까요? 놔뒀을까요? 아니면, 그러니까 사실은 이런 놈들은 한국이 마약에 굉장히 위험한 나라인 걸 알면서도 그냥, 그냥, 그냥 저는 방관했다고 봐요. 아니, 그냥 지들의 어떤 권력을 유지하려고 수수방관 방치하고 때 되면 이선균이나 지디 같은 애들 두들겨 잡는 모양새를 취해서 자신들의 존재감 아니면 어떤 이슈는 이슈로 덮는 걸로 하고 하는 이런 식, 이런 짓거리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저는 이런 기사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그 파이낸셜 뉴스에 이렇게 이런 게 썼어요. 마약 범죄 근절을 위해 투약범과 유통범 동시수사 이루어져야 된다. 마약 중독과 싸우는 사람들. 이렇게 해서 누구? 노만석 대검찰청 마약조직 범죄부장, 검사장. 이런 검사를, 검찰을 빨아주는 기사들. 다 그냥 아는 얘기. 수요 공급범 동시에 막아야 되고, 뭐, 어, 에스엔에스, 텔레그램이 문제고, 뭐, 뭐, 어, 수사 컨트롤 타워가 있어야 되고, 뭐 해야 되고, 지가 할 수 없는 치료 교육 재범 막아야 된다고 지랄지랄 하는 거죠. 아, 그래요. 틀린 말이 어디 있어요? 아니, 그런데, 근데 왜 그러면 작년에 못하고, 그 작년 못하고, 문재인 정권 전에는 못하고, 예? 못하고, 맨날 해마다, 아, 마약이 문제야. 마약 수사 제대로 해야 돼. 어? 마약 수사 엉망이 되게 한 건 문재인 정권의 검경수사권 조정 때문이야. 라는 입에 발린 말만 계속 할까요? 사실 이 마약 문제는 이전에, 사실은 뭡니까? 문재인 정권 이전에도 심각히 문제가 됐어. 아까 뭐 물뽕 얘기 나오지만은 그러니까 사실은 얘네들은 마약이나 재벌이나 이런 거를 지네들 출세 수단으로 삼고 선택적 수사를 했고 그, 그 후과가 지금 이 꼴이라는 거예요. 대한민국의 마약 청정국을 잃고 마약으로 개판된 것이 사실은 이런 놈들 때문일 거라고 추정이 가능한 거죠. 그러니까 마치 지들이, 지들만이 대단히 정의롭다고 떠들고 다니지만 실제로 해야 할 일을 안 한 거죠. 물뽕 키트라든가 아니면 그에 맞는 시스템이라든가. 그래서 저는 이런 놈들, 검사놈들이나 이런 뭐 검사놈 빨아주는 애들이나 아니면 경찰의 그 마약수사 관련된 애들의 이런 얘기는 하나도 안 믿습니다. 그냥 그래요, 좋은 말씀 하십니다. 네, 니네 주제를 하세요. 응? 제대로 된 시스템을 구-, 구축하지도 않고 마약관리청, 마약수사청 절대 어, 바로 옷 벗고 나가서 마약 범죄자를 변호하는 그런 변호사 자격이 있는 놈들한테 절대 마약 수사권, 기소권 주면 안 된다. 그거 가지고 가서 마약 범죄자들 변호하려고 한다. 지금 텔레그램 어제 이제 뭐 울겔러 얘기하고 디씨 인사이드 울스갤러리 그런 얘기했는데 지금 딥페이크 텔레그램 텔레방에서 텔레그램 방에 딥페이크 관련된 방이 있는데 거기에 무려 이십이만 명이나 이런 거죠. 좋아하는 사-, 여자 사진 보내봐라. 그걸로 에이아이로 합성해서 보내주고. 그게 지금 텔레그램 인하대든 뭐 서울대 이런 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텔레그램에 이미 수십만 명 그 이상이 이 짓거리를 계속 하고 있어요. 그 중에 몇 개가 지금 노출이 된 것 뿐이에요. 텔레그램을 기반으로 한 딥페이크 성범죄에 관련된 이십이만 명이 참여하는 채널. 거기에는 수익 구조까지 갖춘 그런 형태로 이루어지고 있고 에이아이로 합성하고 가상코인, 코인으로 대금을 결제하는 이런 방식들. 분명히 이게 문제가 돼요. 아니 그러면 네 그 잘난 정의로운 검사들, 아니 경찰들 수사해. 수사가 안 돼? 왜, 왜, 왜 안 돼? 하면 되지.
정작 우리 사회가 필요한 범죄 위험 요소들은 수사하지 않고, 어? 수사 못한다고 막 엄살이나 떨고, 뭔가 지들이 필요한 부분은 언론 플레이가 해갖고 뭔가 대단히 정의로운 검사인 양, 아니면 대단히 검, 정의로운 그 경찰인 양 이 짓거리 하는, 너무 구역질 나지 않습니까? 너무 그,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음, 파주에서 모르는 여성 뒤를 쫓아가서 아파트 엘리베이터 안에서 야구방망이 휘둘러갖고 다치게 이십 대 남성이 잡혔어요. 이 십구일 날 벌어진 파주 야당동 아파트에서 벌어진 일이에요. 그 얘는 야당역 인근을 배회하다가 아파트까지 삼백 미터 쫓아가서 여성을 거기서 이제 안 죽은 게 다행이죠. 마침 사 층 엘리베이터 열려갖고 나와서. 근데 이놈이 문제는 일일이 신고를 했는데 도망도 안 갔어요. 그리고 야, 너 왜 그랬냐 그랬더니 현실에 불만이 있어 범행했다. 도망도 안 가요. 그럼 이건 모방범죄겠죠? 어, 무슨 모방범죄? 여태까지 있었던 이런 흔히 말하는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는 어느 정도까지는 그런 사람들의 관리. 어제 그저께는 제가 어제 세모정에서 했던 고등학생 스토커. 그럼 이게 보호입원, 행정입원, 왜 사법입원은 안 돼? 사법입원은 왜 시행을 못하고 있어? 그 잘난 검사님들, 법무부, 니네들이 그럼 그걸 만들어 갖고 뭘 하든가. 실제로 이런 정신적으로 이제 좀 위험성이 있는 애들에 대한 관리라든가 이런 걸 하려고 하면은 굉장히 골치 아프고 굉장히 품이 많이 들어가고 지들도 골치 아파요. 그러니까 뭐가 터지면 막 입, 입 빨린 소리만 해야 되지, 정작 필요한 범죄 예방이라든가 이런 어떤 제도적인 부분은 손을 대려고 그러지 않는 거예요. 왜? 그러면은 실제로 범죄가 줄어들고 실제로 그러면 자기네들 할 일이 줄어들거든. 나쁜 놈들이라는 거예요. 절대 그렇게 못하게 해야 되는데, 사실 생각해 보세요. 이런 류의 소위 말하는 묻지마 범죄, 이상동기 범죄를 벌써 어제, 작년, 재작년 계속 뭐 많은 사람들이 시스템 마련해야 된다, 뭐 해야 된다 다 얘기했어요. 그러면은 솔직히 그럼 법무부나 검찰청이나 뭐 이런 놈들은 이 귀에 이거나 듣긴 할까요? 듣기는 뭐가 듣습니까? 지들, 지들 권한 뺏길까봐 생 지랄만 하지 아무런 그런 관련 안, 안 하는 거예요. 나중에 터지면 또 그때서야 나서서 지들이 뭐 대단한, 어? 무슨 서부의 보안가 있냐. 이런 인간들이 대한민국에 정의롭다고 떠들고 다니는 거 보면 너무나도 역겹습니다.
제가 되게 안타까운 건 조금만 제도적인 전환이라든가 조금만 어떤 하면은 지금보다 훨씬 더 좋은 범죄가 예방되고 안전한 사회로 갈 텐데 단 한 번 하나도 움직이려고 그러질 않아요. 지금의 권한을 내려놓기도 싫어해. 그리고 언론 동원해서 어? 이런 그 경, 검찰, 경찰 빨아주는 이런 거지 같은 기레기들 동원해갖고 지들만이 무슨 피해자 코스프레하고 지들만이 대단히 정의로운 것처럼, 야 그러면 야 어, 그러면은 그 이? 수사를 그따위로 했니? 야 이 새끼들. 아이고 한심해서. 어쨌든 음, 아, 더 화를 내면 안, 화를 내면 안 되는데 요즘 너무 흥분해 있어요 지금. 크라임 플러스, 음, 크라임 플러스 많이 그, 그 구독해 주시고요. 어, 수매 에피소드 잘라갖고 하는데, 예, 또 뭐 우리 김 피디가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그래도 구독자라도 많아지면. <laughs>